안녕하세요. 향긋한 봄꽃과 푸르름이 묻어나는 사월입니다. 행복과 기쁨이 봄꽃처럼 가득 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바람에 날리는 아름다운 벚꽃 잎들처럼 기쁨과 소망을 널리 퍼뜨리는 행복의 전도사가 되는 사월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랑으로 조화를 이루어가기를 바라겠습니다. 가까운 이웃을 사랑한다면 보다 나은 세상이 펼쳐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우리 모두를 사랑하되 참된 사람이 되기를 바라며 멋진 하루 되세요. 무엇이든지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데크 또한 그런 것 같습니다. 매번 시공할 때마다 어렵습니다. 그래서 매번 배우며 초심, 초심, 초심이라는 단어를 마음속에 새기며 더 많은 장점이 있는 데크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데크드림의 원칙, 데크시공 전문 목수, 데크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남양주시 화도읍 단독주택에 방킬라이데크 약 열 평을 시공하고 간접조명으로 힘을 준 현장입니다. 오늘은 이 일차 작업으로 구조틀 완성 후 방킬라이라는 천연 목재를 사용하는 이 일차 나 혼자 작업하는 후기입니다. 사용 자재는 방킬라이 데크재 구십에 구십에 삼천삼십 개와 십구에 구십에 이천칠백 백삼십 개를 사용하였습니다. 오늘의 데크 이야기는 국민 천연 데크재로 알려진 방킬라이의 데크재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오백 원입니다. 댓글에 말로만 오백 원을 보내주시면 제가 오백 원씩 적립하여 전국 천사 함께 나눔에 기부하기로 하겠습니다. 방킬라이 데크재는 태평양 철목이라고도 불리우는 방킬라이는 천연목재로 단단하며 유해물질이 방출되지 않아 외부 및 내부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성 및 장점은 방킬라이는 내추럴한 브라운 계통의 색상을 가진 하드우드로 그 강도가 강해서 내구성이 우수한 점이 있습니다. 또 곱고 균일한 나뭇결을 가졌으며 병충해 및 습기에 아주 강합니다. 방킬라이는 지면과 닿아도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는 유지되는 뛰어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용도는 방킬라이는 고급진 색감 덕분에 데크형 외에 건축물의 외벽에 포인트를 줄 때 사용합니다. 또 방킬라이는 단단하고 강하기 때문에 선박, 교량, 철도의 침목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가공성을 제외하면 결점이 거의 없으며 가격 대비 상품성이 우수하고 옅은 갈색으로 강도가 매우 우수하고 목질이 단단하며 습기 및 병충해 강한 수종입니다. 천연 질감을 지니고 있으며 강도가 뛰어나고 내구성이 좋아 습기와 화재, 곰팡이 등 외부 요인에 매우 강하고 잘 썩지 않으며 수축과 휨 현상 및 갈라짐이 적어 데크는 물론 다양한 목재 조형물 등의 활용도도 높습니다. 방킬라이는 무겁고 단단한 나무입니다. 강도는 티크의 일 점 오 배, 십팔에서 년의 내구성을 지니며 습기 해충에 강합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는 국민 데크재입니다. 그만큼 데크재로 검증도 많이 되었고 방충, 방습성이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하지만 방킬라이는 수종도 다양하고 품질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값이 저렴하다고 잘 알아보지 않고 구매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됩니다. 방킬라이라는 데크재의 가격은 중고가로 봐야 합니다. 주요 남양재 수종으로 보면 최고 고가의 이페, 자라목이 있고 다음은 울린, 멀바우, 방킬라이 순으로 볼 수 있으며 저가의 캠퍼스와 큐링도 있습니다. 방킬라이는 내구성이 갑이고 가성비가 thank you입니다. 단점은 핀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목을 제재하는 수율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제품의 가격이 올라가는 주요 원인입니다. 핀홀이 있는 부분을 다 제거하고 제품을 만들어야 하니 그것도 쉽지 않은 요건입니다. 핀홀은 보기는 싫지요. 작은 점들이 찍어 놓은 것처럼 보이지만 데크를 설치해 놓고 사람이 밟고 다니기 시작하면 핀홀이 있는 것이나 없는 것이나 똑같아져 내구성이나 구조적인 면에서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고객님께 부탁드립니다. 품질이 좋으면서 싼 제품은 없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데크시공의 기준 데크드림은 앞으로도 엄선된 품질 관리로 꾸준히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기술이 완성되면 예술이 시작된다라는 문구가 생각나는 오늘의 작업이었습니다. 저희 데크드림의 구호인 제품보다는 작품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오늘도 하루 파이팅입니다.